우리 예닮부 어린이 친구들 안녕.
안녕.
네, 우리 여름 성경학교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있는데 오늘 얘기했던 것처럼 공지 드렸던 것처럼 우리 홈키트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안에 뭐 들어있는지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홈키트 각자 선생님들 통해서 전달을 받게 될 텐데 우리 효원 선생님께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부터 엄청 화려한데.
와우. 자, 우리 열면은 가장 먼저 가정통신문이 있어요. 가정통신문과 여름성경학교 용어 설명이 있습니다. 이거 읽어보시고요. 가정통신문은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도록 합시다. 그리고 짜잔, 와, <laughs> 우리 여름성경학교 티셔츠 여러분도 입고 싶으셨죠?
와. <laughs>
우리 여름성경학교 하는 동안 예배 참여할 때 꼭 입고 참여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거 뭐죠? <laughs> 자, 간식이 있습니다. 우리 간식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아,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간식이 우리 키트에 들어있고요. 짜잔, 이거는 크크크 버튼이에요. 크크크 버튼. 네. 그리고 여기 시계가 있어요. 이 시계는 설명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너무 예쁘네요. 색깔별로 형제들은 어두운 색상, 이렇게 파란 색깔 있고, 자매들은 핑크 색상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공부할 때 필요한 공과 책과
네, 책이 너무 예쁘네요.
설명이 있습니다.
공과하실 때 사용하실 거니까 꼭 매주 주일 때마다 챙기시면 됩니다.
네, 잘 챙겨야 해요. 그리고 포스터가 있어요. 와, 뭐라고 써있죠?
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뒤에 예배 드릴 때 이렇게 붙여놓거나 옆에 잘 해놓고 예배 드리도록 합시다.
네, 좋습니다. 우리 홈키트 집에 있는 친구들 받아서 집에서 예배 드릴 때도 여름성경학교 잘 누릴 수 있도록 이 영상 잘 보고 안에 있는 것도 하나하나 빠진 것 없는지 확인해보고 빠진 거 있으면 선생님들한테 꼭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박스 안에도 들어있는데 용어 설명 간단하게 조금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성경학교를 할 때 우리 주제가 I am a C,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주제인데 이 안에서 다양한 용어들이 있는데 용어들이 어떤 뜻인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해주고 혹시나 기억에서 안 나는 친구들은 이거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면서 이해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첫 번째 용어는 바로 S 바이러스와 X 백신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광고 때마다 자주 들어가지고 기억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는 바로 사탄, 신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죄를 의미하는데 S 바이러스는 이제 죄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X 백신은 뭘까요? X는 그리스도를 뜻하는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머리 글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백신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X 백신으로 S 바이러스를 이렇게 물리칠 수 있게 우리가 열심히 준비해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바로 다음 주에 들어가는 곳이 바로 C-Lab입니다. 이 C-Lab은 Christian Laboratory, 즉 이제 크리스천 연구소를 의미합니다. 성경학교에 참가하는 어린이들은 모두 이 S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X 백신의 비밀을 연구하는 연구원의 신분을 갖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입소하게 되실 텐데요. 이 C-Lab은 연구원인 어린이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성경학교를 진행하는 동안 이 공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모두 이 C-Lab에 참여하셔서 입소하시고 X 백신 같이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이 크크크 버튼인데요. 여기 안에 보면 크라운, 또 크리스천, 또 크라이스트 이렇게 세 개의 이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주 한 주 공과와 또 예배를 수료할 때마다 이 버튼을 받아서 자신의 가방이나 또 티셔츠에 이렇게 붙여가면서 3주를 수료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개의 수료 버튼이 있으면 여러분들 수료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스터디 북입니다. 우리 스터디 북, 우리 아까 전에 효원 선생님이 잘 보여주셨는데 우리 스터디 북은 공과하는 동안 여러분들 사용되게 되는 책입니다. 여기 열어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공과할 때마다 어디 어디 펴보세요, 어떤 거 꺼내보세요 하면은 그걸 꺼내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담이 홈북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성경학교를 모두 마친 후에 가정에서 진행하는 21일간의 가정학교 프로그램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터디북이 끝나고 예담이 홈북을 통해서 가정에서도 우리 친구들 21일 동안 또 이 여름 성경학교의 여운과 또 감동들 또 은혜들을 잘 훈련받고 그 백신을 맞았듯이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WWJD, 이 WWJD라는 용어는 What would Jesus do의 축약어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것들을 질문할 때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도전하시고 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증강현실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이 증강현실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마다 이게 뭐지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가상현실, 보이지 않는 현실, 또 이렇게 실제하지 않는 현실이지만 그 존재하고 있는 가상의 사물이나 이 정보를 합성해서 마치 원래의 환경에 존재하는 사물처럼 보이도록 하는 컴퓨터 그래픽 기법입니다. 그래서 증강현실에 대한 용어가 나올 때 이게 무슨 단어였지? 라고 다시 기억하고 싶다면 용어 해설 다시 한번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성경적 다중지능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다중지능은 SQMI라는 뜻으로 Spiritual Quotient Multiple Intelligence의 약자입니다. 바로 영성 지능을 강조한 다중지능을 의미합니다. 이 다중지능이라는 것은 인간의 지능은 IQ 한 가지가 아니라 9가지 이상의 다양한 지능이 존재한다는 이론에서 나온 교육학 용어인데요. 이 홀리키즈의 예배와 모든 활동은 이 성경적인 다중지능 이론에 기초해서 기획되고 있다는 것들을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이렇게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예배만 드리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할까 이렇게 고민한 친구들은 아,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기 전에 드렸던 이 큐맨 시간처럼 이렇게 우리가 다중지능 활동들을 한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도 다양한 다중지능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용어 해설이고요. 우리 친구도 혹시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다시 여기 있는 용어 해설도 봐도 되고 선생님들에게 물어봐도 잘 설명해 줄 테니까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면서 다음 주부터 우리 열심히 여름 성경학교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laughs>
<laughs>